여러분 안녕하세요. 꽃피는 달성상회 쇼호스트 강미경입니다. 우리 달성군에 많은 기업들이 있죠. 그 기업들 중에서 2021년 처음으로 26개 업체 50개 제품들을 모아서 달성군 기업 전용 온라인 홍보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꽃피는 달성상회인데요. 이름 너무 예쁘고 정겹지 않나요? 우리 달성군과 대구 상공회의소 그리고 26개 업체들이 함께 상생하면서 매출도 올려보고요. 코로나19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잖아요. 그 분위기 증진을 위해서 함께 애써줄 그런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손쉽게 조리해 보실 수 있는 간편식에서부터 화장품, 생활용품, 가구, 가전제품까지 50여 개 제품들이 입점해 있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제품들이 입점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고 가성비 좋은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구경해 보시고 구매도 많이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꽃피는 달성상회로 놀러오세요. 고맙습니다.